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2022년형 르노삼성 SM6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5일간 시승을 해봤는데요. 정말 가성비 좋은 중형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점이 좋았고 아쉬웠는지 제가 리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의 차이는 기존과 달라진 게 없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예쁘죠. 저는 개인적으로 르노삼성 SM6가 디자인적으로는 가장 만족도 높은 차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웬만한 수입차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그런 포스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감각적인 방향 지시 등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르노 삼성만의 이 데이라이트도 디자인적인 완성도는 꽤 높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모습 굉장히 차체가 커 보이고 날렵한 라인을 느낄 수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투톤의 알로이 휠을 적용해서 감각적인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면 와이드하게 퍼진 이 테일 램프 디자인은 너무나 예뻐요. 그리고 이 후면에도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세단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에 왔을 때 트렁크도 꽤 큰 공간을 제공하고 있죠. 그리고 깔끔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이 아래쪽에 지저분한 것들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열면은 이 안쪽에 다양한 것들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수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전동 트렁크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좀 닫아줘야 된다는 거. 이렇게 키만 휴대하고 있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도어가 열리고요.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멀어지면은 자동으로 잠깁니다. 자, 뒷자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아래쪽에 포켓이 있어서 간단한 음료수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뒷자리 공간도 꽤 여유롭게 되어 있죠. 지금 시트가 뒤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렇게 앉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시트가 앞쪽으로 당겨오는, 원래 세팅됐던 시트로 맞춰주는 그런 편리함을 느낄 수 있고, 내릴 때는 다시 시트가 뒤로 밀리면서 이런 식으로 편하게 내릴 수 있도록 이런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죠? 아무튼 시트가 이렇게 뒤로 와 있기 때문에 공간이 이런데, 제가 타는 위치로 가면 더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시트를 뒤로 뺀 상태인데도 꽤 여유로운 뒷자리 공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는 이렇게 팔걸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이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스마트폰 같은 거 거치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컵홀더가 있습니다. 이거는 좀 디자인이 개선이 될 필요가 있죠. 제가 항상 아쉽다고 평가하는 부분인데 꼭 내려서 열선 시트를 켜야 되는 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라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뒷자리 시트도 굉장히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보는 앞자리의 모습, 그리고 공간감, 이 헤드룸도 여유롭게 공간이 뚫려 있기 때문에 안에서 탔을 때도 쾌적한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앞자리 도어의 모습이고요. 여기에 윈도우 관련된 버튼들이 있고, 이 아래쪽에 또 이렇게 큼지막한 포켓이 있어서 다양한 것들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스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자리 시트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시트가 적용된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머리를 받칠 수 있는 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쿠션 같은 거 넣는 분들 있잖아요. 얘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에 탔을 때 실내 공간, SM6는 이제 르노만의 이런 세로형 9.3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는데, 이건 뭐 호불호는 있어서 어떤 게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최근에는 이게 와이드하게 스크린이 이어지는 그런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르노 삼성은 아직 이렇게 세로형 스타일을 고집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 클러스터 화면은 가장 첨단을 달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클러스터 화면을 느낄 수가 있어요. 요즘 나오는 거 뭐 거의 다 이 디지털 클러스터를 적용하고 있는데, 르노삼성 이 클러스터 화면에 내비게이션 화면을 보여주고 있죠. 왼쪽 영역에 이렇게 내비게이션 화면이 연동돼서 보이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최고의 경쟁력은 티맵이 기본 탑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통신형 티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찾기를 최적의 경로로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여기 클러스터 화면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지금 주행 모드가 에코 모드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주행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에코 모드로 되어 있죠. 에코 모드일 때는 이런 그린색의 표현을 통해서 에코 모드라는 걸 시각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ambient light도 그린색으로 들어가서 통일감 있는 디자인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My Sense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하는 부분인데요. 이런 식으로 가운데 큼지막하게 내비게이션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스포츠 모드 바꾸면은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좀 공격적인 드라이빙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컴포트로 바꾸면 이런 식으로 블루색의 포인트를 줘서 편안한 드라이빙 모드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운데 9.3인치 디스플레이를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홈 버튼 누르면은 이거는 태블릿 PC 같은 사용성을 느낄 수가 있어요. 다양한 기능들을 배치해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죠. 이 터치 반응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디자인적인 만족도는 뭐 나쁘지 않아요. 근데 반응 속도가 여전히 좀 느리다는 거. 예전보다는 빨라졌지만 여전히 느리다는 것. 이런 부분에서 좀 자동차 회사들이 좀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개별 메뉴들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불편함 중 하나였던 한영키 전환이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이거를 소프트웨어로 업데이트를 해줬어요, 르노가. 이런 변화는 굉장히 칭찬할 수 있는 변화죠. 자동차를 한번 사면은 업데이트를 안 해줘가지고 여러 문제점들이 지적이 됐는데 예전의 차들도 업데이트를 르노가 해줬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면 지구본 모양이 있어요. 요걸 눌러서 한영을 쉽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정말 당연한 기능인데 예전엔 안 됐었죠. 하지만 이제 된다. <laughs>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모바일을 통해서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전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편리한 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의 품질은 굉장히 만족스럽다. 선명해요. 색감도 좋고 여러모로 보기 좋게 디스플레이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메뉴 버튼을 누르면은 내비게이션, 라디오, 음악, 전화, 앱, 차량 정보, 설정, 알림, 지원 이런 식으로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라디오 선택하면은 저장된 채널을 선택할 수도 있고 주파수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음악, 제가 블루투스를 연결해 두었어요. 이렇게 앨범 아트와 함께 블루투스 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도 또 아쉬운 점이 있죠. 이렇게 큰 화면인데 이렇게 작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이 부분도 개선이 될 필요가 있겠죠. 좀 더 큼지막하게 이 빈 여백을 좀 채워주는 그런 디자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전화로 들어가서 통화 기록, 연락처, 전화 걸기, 문자 메시지 여기서 다이렉트로 할 수 있고요. 앱을 들어가면은 사진, 비디오 선택할 수 있고 오인이라고 있어요. 이게 in-car payment라고 해서 자동차에서 주문을 하고 받는 그런 첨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제휴 채널이 되게 제한되어 있어서 이 서비스가 자리 잡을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됐었는데 요즘에 CU도 제휴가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자동차에서 주문하고 가가지고 호출을 하면은 나오거든요. 자동차 운전하면서 뭐 사기 애매하잖아요. 차를 세우기 애매해서. 그럴 때 굉장히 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정보 선택해 보면은 이렇게 driving eco, air quality, driving eco는 연비 운전 이런 것들 다 기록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에어 퀄리티, 공기 정화를 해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것도 르노삼성 XM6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면은 주행 보조 시스템, 주차 보조 시스템, 멀티센스 이런 설정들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시트에 가보면요, 마사지가 있습니다. 파워, 소프트 모드, 요추 모드, 아주 피곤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부분인데 운전석뿐만 아니라 동승석까지 마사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마사지 세기를 5단계까지 조정을 할 수 있어요. 가성비 좋은 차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도 지원을 합니다. 이 P 버튼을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주차 보조 시스템 기능이 실행이 돼요. 일자형 주차, 이런 주차 잘 못하는 분들 많죠? 그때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얘는 일반적인 우리 주차 공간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 이거는 대각선, 그리고 주차뿐만 아니라 출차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아래쪽에 공조 다이얼이 있죠. 그래서 컨트롤적인 매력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스크린이 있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직관적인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그리고 동승석 다 개별적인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싱크를 지원하여서 같이 맞출 수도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도 이런 식으로 편하게 컨트롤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열선과 통풍 시트를 선택해서 컨트롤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오토 스탑도 지원하고요. 그리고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 adaptive cruise control을 지원을 합니다. 차선을 잡아주는 그런 기능도 지원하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또 차선도 유지해주는 그런 안전한 드라이빙, 편안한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가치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어는 이런 식으로 아날로그 방식을 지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옆에 눌러보면은 여기에 USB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관리를 할 수 있고, 여기에 시거잭도 있고요. 그리고 aux-in 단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컵홀더가 세로형 스타일로 두 개가 들어갔는데요. 여기에 무드등이 들어가서 굉장히 감각적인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에 적재 공간이 있어서 짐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글러브 박스는 이런 식으로 열 수 있는데 글러브 박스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포켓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것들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 부분 봤을 때도 달라진 포인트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베젤이 두껍게 있었잖아요. 룸미러가 굉장히 슬림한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유심을 넣을 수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카드 방식의 하이패스 룸미러다 보니까 이제 사이즈가 좀 컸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슬림해질 수 있었던 거는 유심을 넣을 수 있게 변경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핸드폰에 넣는 유심 같은 걸 넣어서 여기서 하이패스 기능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이 선글라스 수납함이 있고요. 그리고 SOS 버튼이 있습니다. 차에 문제가 생겼을 때 SOS로 호출을 할 수 있어요. 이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SOS를 길게 누르면은 호출이 갑니다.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전화가 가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끌 때는 다시 길게 누르면 되고요. 그리고 auto SOS가 있어요. 차가 전복이 됐다거나 아주 위급한 상황일 때는 알아서 SOS가 가는 그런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 위급 상황 시에. 왜냐하면은 전화를 찾을 필요도 없이 이것만 눌러 가지고 바로 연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력적인 부분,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 소리가 정말 좋습니다. 기본기에는 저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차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용자들이 추구하는 그런 가치는 잘 충족을 하고 나왔습니다. 내비게이션, 티맵을 탑재했다는 점, 그리고 시각적으로 디스플레이의 만족도가 높다는 점, 그리고 다양한 편의 기능들이 잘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물론 이거보다 더 좋고 편안한 그런 기능들을 제공하는 차들도 많죠. 하지만 가격을 우리가 생각 안 할 수 없잖아요. 가격을 생각했을 때 저는 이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르노삼성 XM6에서 이제 아쉬움으로 항상 지적되는 부분이 승차감이죠. 그거는 약간 선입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다양한 차를 타봤지만 얘가 토션 빔이라고 많이 지적을 받고 승차감이 안 좋다 이런 이야기들을 지적을 받지만 일반적인 사용자들은 크게 그런 부분에서 불편함을 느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좋은 차라 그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